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운이 되었으므로 제310회 부산광역시 동구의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를 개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동구민 여러분, 김진홍 구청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2023년 계묘년 검은 토끼해를 맞아 토끼의 큰 귀로 민심을 잘 듣고 실천하는 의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며 소원하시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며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작년 7월 1일 출발한 제9대 동구의회는 국민과 소통하면서 늘 열린 자세로 국민 중심의 의정활동을 펼쳐왔습니다. 특히 작년 11월 21일부터 29일까지 9일간의 심도 깊은 행정사무감사에서 127건의 자료 검토와 126건의 시정 및 건의를 요구하고 대안을 제시하는 등 국민의 대의기관으로 약속드렸던 균형의 기본 원칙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또한 2023년도 예산안 심의에서도 각 분야별 사업에 대해 면밀하게 검토해 불필요한 예산을 삭감하고 국민들의 생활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예산들은 그 예산 집행의 수혜가 최대한 확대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2023년도에는 동구의 현안 과제인 주거환경 개선, 중대재해 없는 안전관리 체계 구축, 교통약자를 위한 교통편의시설 확충, 이상기후 위기 대응 및 환경보호, 문화, 체육환경 조성과 관광자원 개발, 양질의 보육, 육아 환경 조성, 복지 소외계층 적극 발굴 및 지원, 도시철도 1호선 부산 진역과 2호선 지게골역 연결, 빈집 정비 및 주차장 확충 등을 해결하기 위해 집행부와 적극 협력해 나갈 것이며 적극적인 대안 제시를 통해 국민 모두가 편안하게 잘 사는 동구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또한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2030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를 위해 적극 노력할 것이며 고도 제한 해제, 북항 재개발 2단계 부지에 포함된 초랑축과 수중축 사업이 동구 현실에 맞추어 진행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변함없는 격려와 성원을 보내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구청장님과 관계공무원 여러분, 오늘부터 시작되는 제310회 임시회는 올 한 해 의정활동의 출발점이며 집행부와 구정 업무 계획을 듣는 자리인 만큼 그 중요성이 매우 크다 할 것입니다. 집행부 관계공무원 여러분께서는 구정 업무 계획뿐만 아니라 국민의 대변자로 의원들께서 평소에 제시하는 의견을 소중히 여기어 구정에 적극 반영하여 국민 중심의 행정으로 발전시켜 주실 걸 당부드리겠습니다. 다가오는 설명절 맞이하여 가정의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며 넉넉한 마음으로 가족과 함께 즐거운 명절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의사보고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재석 의사계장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계장 이재석입니다. 의사사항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제310회 임시회 집회사항입니다. 이번 임시회는 지방자치법 제54조에 따라 2023년 1월 6일 집회 공고로 오늘 소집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의안 접수사항입니다. 1월 3일 김재헌 의원 외 4인으로부터 부산광역시 동구의회 의회기 및 의원 배지에 관한 규칙 일부 개정 규칙안, 김재헌 의원으로부터 부산광역시 동구 민원 업무 담당 공무원 등의 보호 및 지원에 관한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안종원 의원의 1인으로부터 부산광역시 동구 거리문화공연 활성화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 허건영 의원으로부터 부산광역시 동구 축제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김재헌 의원의 1인으로부터 부산광역시 동구 장애인 전동보조기기 보험가입 및 운영 조례안, 김미연 의원으로부터 부산광역시 동구 저출산 대책 및 출산 장려 지원 조례안, 허건영 의원 외 1인으로부터 부산광역시 동구 공동주택관리 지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이 접수되었고, 1월 4일 동구청장으로부터 부산광역시 동구 지방공무원 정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5건의 의안이 접수되어 해당 상임위원회로 회부하였습니다. 다음은 5분 자유발언 신청사항입니다. 1월 11일 김재헌 의원으로부터 신청이 접수되어 오늘 발언하시겠습니다. 이상 의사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예, 의사개장 수고하셨습니다. 안건 상정에 앞서 동구의회 회의규칙 제46조 제1항에 따라 이번 회기의 회의록 서명 의원을 지명하겠습니다. 순서에 따라 허건영 의원과 김미연 의원께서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건을 상정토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제310회 부산광역시 동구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번 임시회 회기는 운영총무위원회에서 협의된 바와 같이 오늘부터 1월 18일까지 6일간으로 하고자 하는데 이의신 분 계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회기 중 의사일정 배부해드린 의사일정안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2항 2023년도 주요 업무 계획 보고의 건을 상정합니다. 김주원 부구청장은 일신상의 사정으로 부득하게 참석하지 못하셔서 안지모 총무국장께서 대신하여 간부 공무원 소개 및 주요 업무 계획 보고를 하겠습니다. 안지모 총무국장님 나오셔서 2023년 1월 1일자 인사발령에 따른 간부 공무원 소개와 2023년도 주요 업무 계획에 대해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반갑습니다. 총무국장 안진모입니다. 2023년 첫 임시회를 맞이하여 존경하는 이상욱 의장님을 비롯한 여러 의원님들께 2023년 업무계획을 설명드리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업무계획 보고에 앞서 1월 1일자 인사발령에 따라 새로 임명된 간부 공무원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성현희 2030 기획단장입니다. 이병환 세무이과장입니다. 최미란 생활보장과장입니다. 노영인 청소자원과장입니다. 이어서 동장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이종열 초랑 이동장입니다. 이영희 좌천동장입니다. 이소영 범일 이동장입니다.
이상으로 간부 소개를 마치고 지금부터 금년도 업무 계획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3에서 5페이지 일반 현황과 구정 비전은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6페이지 2023년 구정 운영 방향입니다. 올해는 동구와 부산, 대한민국의 미래가 달려있는 2030 세계박람회 개최 도시가 결정되는 해로 북항시대 동구 꿈을 현실로라는 구정 비전을 가지고 누구나 머물고 싶은 품격 있는 도시, 구민의 안전이 최우선인 안심도시 등 6개 구정 운영 방향을 정하였으며 지금부터 분야별로 추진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8페이지 누구나 머물고 싶은 품격 있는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다음 9페이지 지역의 가치를 높이는 인프라 조성을 위해 고지대 보행자 이동 편의시설 확충, 수정오동 복합 커뮤니티센터 건립, 초량동 다어울림 복합문화체육센터와 자천동 어울림파크 복합 플랫폼 건립 및 도시재생 뉴딜 사업, 민간기업 사회적 기여를 통한 생활 SOC 조성사업, 초량천 생태하천 복원사업 등을 차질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다음 11페이지 지역 내 재개발 사업을 적극 지원하기 위해 불필요한 주거환경 개선 지구의 해제를 추진하고 망향로 고도제한 구역 해제 타당성 용역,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 활성화를 통해 살고 싶은 주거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다음 12페이지 지속 가능한 도시 기반 조성을 위해 향후 인구 감소에 대응하고 미래 비전을 제시할 수 있는 인구 감소 지역 대응 기본 계획 및 시행 계획을 수립하고 마을지기 사무소 기능을 확대하여 주민생활 밀착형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13페이지 등산로 및 산책로 정비, 생활녹지 공간 재정비 사업 등 구민이 행복한 녹색 치유 공간을 조성하고 친환경 저탄소 녹색 성장 도시 조성, 재활용 선별장 시설 장비 현대화 사업 등으로 자연 친화적인 도시 환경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다음 14페이지 구민의 안전이 최우선인 안심도시를 만들겠습니다. 다음 15페이지 관내 상습 침수 지역인 범일동 자성대 아파트 일원 정비사업, 초량자연재해 위험 개선지구 정비사업, 재해위험시설물 정비를 통해 재해, 재난 없는 안심도시를 만들겠습니다. 또한 심폐소생술, 자동심장충격기 사용법 등 구민재난안전교육을 강화하고 소방차 진입이 어려운 주택과 골목길 소화기 설치, 횡단보도 스마트 그늘막 추가 설치 등 위기 대응 능력을 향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17페이지 부산역에서 부산진역 일원 빛의 거리 조성, 망량로 버스베이 설치, 부산역 일원 공중보행로를 설치하여 안전하고 살기 좋은 도시 환경을 조성하고 부족한 주차시설 개선 및 공간 확충, 성남초등학교 앞 지하 통학로 설치, 공영주차장 시설 및 체계 개선, 스마트한 교통 시스템을 도입하여 안전하고 편리한 교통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다음 19페이지. 희망과 일상의 행복으로 가득한 교육문화도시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학교별 특색 있는 창의적 공간 조성을 위한 그린 스마트 미래학교 추진, 다행복 교육지구 사업 확대 등을 통해 교육 특화 도시로서 경쟁력 있는 교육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다음 21페이지. 국공립 어린이집 추가 설치 등 안심보육시설을 확충하고 영유아 맞춤형 지원사업, 통학버스 운영 확대, 아동 청소년 친화환경 조성 등 아이 낳고 키우기 좋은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또한 평생학습관 프로그램 다양화, 찾아가는 평생학습 광장 운영, 맞춤형 평생학습 지원을 통해 배우고 나누는 평생학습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다음 23페이지. 부산 차이나타운 특구 문화축제 2030 월드엑스포 부산 유치 기원을 위한 다양한 문화행사를 개최하고 원도심 골목축제, 웹툰 거리 축제 등 지역 인프라를 활용한 문화예술 등 예술을 구민들과 함께 준비하겠습니다. 다음 24페이지. 365일 영화 이벤트가 펼쳐지는 168 더데크 조성, 시민마당을 활용한 차별화된 문화행사, 2030 월드엑스포 유치기원, 드론 라이트쇼 등 지역 자원을 활용한 관광 콘텐츠도 적극 개발하겠습니다. 다음 25페이지. 세대별 생활체육 프로그램 지원, 저소득 유소년 대상 스포츠 광장 이용 지원, 다양한 생활체육 행사를 추진하여 함께 누리는 생활체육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다음 26페이지. 시장별 매력을 특화한 명품 시장 육성, 맞춤형 청년정책 활성화 등으로 일자리가 풍부한 상생경제 도시를 만들어가겠습니다. 다음 27페이지. 쾌적하고 편리한 전통시장 쇼핑을 유도하기 위해 시장별 맞춤형 특화 사업을 발굴하고 전통시장 내 안정적인 주차장을 확보하겠습니다. 또한 조방상권과 초량역세권 활성화를 위한 사업들도 지속적으로 발굴하여 추진하고 맞춤형 일자리 창출을 위한 일자리 매칭 인프라 제공, ESG 연계 일자리 종합센터 운영 등 북항시대 지속 가능한 일자리 창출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29페이지. 고물가와 취업난으로 힘든 시기를 겪는 청년들을 위해 청년과 기업을 연계한 프로그램 추진으로 지역에서 다양한 경험을 축적하고 역량을 강화하도록 지원하고 청년 창업 지원, 취업 사진 무료 촬영, 청년 정책 네트워크 운영 등 맞춤형 청년 정책을 활성화하겠습니다. 다음 30페이지. 170억 규모의 지역화폐 발행과 특별 가맹점 확대로 상권 회복을 도모하고 소상공인 전문 경영 컨설팅 지원, 사회적 경제기업 지원 육성과 판로 개척으로 자립형 경제 기반 구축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31페이지. 삶의 질을 높이는 포용적 복지 도시를 만들어가겠습니다. 촘촘하고 안정된 일상복지 구현을 위해 대중교통 사각지대에 거주하는 교통약자를 위한 행복마을버스 운영, 지역사회 내 돌봄 안전망 구축, 여성과 아동 대상 맞춤 지원사업 추진으로 여성과 아동이 행복한 가족 친화도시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33페이지. 실버 여가 문화교실 운영, 독거 어르신 응급 안전 안심 서비스, 어르신 품위 유지비 매월 2만 원 지급 등 활기차고 건강한 노후 생활을 위한 지원을 강화하고 동구 장애인 회관 건립, 장애 아동 지원센터 운영, 다문화 가족 자녀 학습 지원 등 사회적 약자를 위한 관심과 지원도 놓치지 않겠습니다. 다음 35페이지. 양질의 공공보건 의료 서비스 제공, 아토피 케어, 아가맘 센터 운영, 건강생활지원센터 운영 활성화, 치매 안심 안전망 구축 사업 등 다 함께 건강한 보건관리 체계를 만들고 언제든 일상을 파고들 수 있는 감염병 재난 대응을 위해 체계적인 감염병 감시 예방 체계를 구축하고 감염병 예방접종 사업, 친환경 방역 소독 사업을 추진하여 신속하고 체계적으로 감염병 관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37페이지. 북항시대를 열어가는 공감도시를 만들겠습니다. 동구 구석구석 찾아가는 민생 해결 출장소 운영, 구청 현장 민원팀 확대 추진, 관급공사 주민참여 감독관제 운영 활성화로 구민과 더욱 가까이 소통하겠습니다. 다음 39페이지.
2030 부산 월드엑스포 부산 유치를 위해 주민 리더 양성, 구민 홍보단 활성화 등 구민들과 함께 범국민적 관심과 열기를 높이고 새로운 북항시대에 대비하여 미래발전 포럼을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40페이지. 칼갈이, 우산 수리 등 소규모 물품 무상 수리 사업, 지방세 상담, 현장 민원실 운영 등 생활 밀착형 공공서비스를 지속 확대 추진하고 지방세 상담 현장 민원실 운영, 부산 최초 국민행복민원실 3회 연속 선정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 41페이지. 2030 월드엑스포 실사에 대비하여 도시환경정비의 날을 내실있게 운영하고 지역자원봉사센터를 확대 운영, 성숙한 기부문화 조성을 위한 고향사랑 기부제 운영 등 주민 스스로 나누고 만들어가는 동구를 만들어가겠습니다. 다음 42페이지부터 48페이지 2022년 업무 성과는 책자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금년도 구정 업무 계획에 대해 간략하게 보고드리겠습니다. 보다 상세한 내용은 상임위원회 시 실단국별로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욱 의장님과 함께 자리하신 모든 의원님들의 무궁한 발전과 건성을 기원하며 올 한 해에도 구정 업무에 많은 관심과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김진홍 구청장님을 비롯한 저희 600여 전공무원은 2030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를 통해 국민 모두가 더 행복하고 살기 좋은 동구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진모 총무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5분 자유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5분 자유 발언은 김재헌 의원께서 신청하였습니다. 발언하시는 의원께서는 정해진 시간을 잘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김재헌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이상욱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항상 구정에 불철주야 힘쓰고 계시는 김진홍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그리고 경청해 주시고 계신 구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운영총무위원장 김재헌입니다.
깨끗한 동구, 쾌적한 동구를 만들기 위해서 동구의 생활 폐기물 수집 운반 위탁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동구의 청소 민간 위탁은 1984년 5월 1일 좌천 3동과 범일 5동에서 시작된 시범 실시부터입니다. 1987년 2월에는 범일 1, 2, 4, 6동, 좌천 1, 4동으로 확대되었고 2000년 수정 1, 2동, 2014년 초량 6동, 15년 초량 3동, 17년 초량 2동, 18년 초량 1동으로 확대되어 현재 12개 동 동구 전역에서 시행 중이며 동구를 크게 두 지역으로 나눠 업체를 선정해왔습니다. 민간 위탁을 하게 되면 업무 처리의 전문성이 제고됩니다. 이에 더해 업체의 운영이 제대로 된다면 국민들은 보다 나은 혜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2022년 11월 11일 동구청에서 열린 동구 생활폐기물 수집 운반 민간위탁업체 노조 30명의 집회는 대행업체와 근로자들의 불협화음을 그대로 보여주었습니다. 직접 노무비, 간접 노무비, 복리후생비 등에 따른 이견으로 인한 갈등으로 노조 측은 직접 노무비의 공평한 지급, 타 구군에 비해 매우 낮은 기본급여의 개선, 노조 가입 직원과 비가입 직원과의 차별 대우 등 부당행위 근절, 청소대행업체의 철저한 관리 감독과 해당 업체에 대한 감사 등을 주장하였습니다. 물론 사측도 노조의 주장에 대한 반박 근거와 직접 노무비에 사측의 비용이 사용되었음을 자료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결국 다른 구에서 발생했었던 문제가 우리 구에도 발생한 것이고, 이런 매끄럽지 못한 운영은 결국 국민들의 불편을 담보로 벌어지는 것입니다. 동구에는 생활폐기물 수집 운반 민간 위탁업체가 두 곳이 있습니다. 이 두 곳이 수년간 사실상 수의계약의 형태로 계약해왔으며 동구 내에 다른 업체가 없으므로 문제점에 대한 해결이 소홀했다고 보여집니다. 물론 2023년 계약 시 사측과 노조의 양보와 배려로 새로운 계약이 잘 진행된다면 좋은 선례가 될 것이지만 현 상황에서는 또다시 노사 간의 불협화음이 생길 여지가 다분해 보이며 이런 경우라면 원인부터 해결해야 할 것입니다. 이에 해결 방법을 몇 가지 제시하겠습니다. 첫 번째, 직영의 방법입니다. 동구는 대행업체 용역 인건비를 환경부 고시 제2022-170호 2022년 8월 31일 일부 개정에 따라 대한건설협회 건설업 임금 실태 조사 보고서 중 보통 인부 노임 단가 적용 기준의 70에서 79% 범위 내인 70.9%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2024년에는 80% 이상, 25년에는 90% 이상 적용 예정에 있습니다. 결국 시일이 지나면 직영의 방법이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기간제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기간제의 방법을 이용했을 경우 기존 근로자들의 수당이 적어지는 단점이 있지만 2년 뒤 무기계약직으로 전환되며 단기적인 해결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공개 모집 시 영업구역이 구군 단위로 제한되어 있는데 이를 완화하여 타 지역으로 확대해서 입찰하는 방법입니다. 2022년을 기준으로 부산시 자치구군 청소대행업체는 9곳이 수의계약이며 나머지는 공개 입찰과 지명 경쟁의 방법으로 계약하고 있습니다. 이 중 타구의 일예로 입찰 시 다른 구로 범위를 넓혀 공개 입찰한 뒤 타구의 업체가 선정된다면 그 후 동구업체로 전환하는 것도 해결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시설을 만들어 놓은 뒤 경영하는 방법입니다. 일례로 한 시는 생활 폐기물 수집 운반을 자치구와 도시공사가 계약 체결하여 추진해 왔습니다. 이후 자치구들의 합의로 환경사업 지방자치단체 조합을 설립하여 생활 폐기물 처리의 공공성을 확보하고 쾌적한 생활 환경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를 벤치마킹하는 것도 해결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노사 간의 대립은 구민의 불편을 볼모로 이루어지는 것임을 깊이 인지해야 합니다. 경쟁업체가 없으니 그로 인해 발생한 여러 문제점들의 타협점을 찾기 힘듭니다. 이러한 환경에서는 구민들이 온전한 혜택을 누릴 수 없음이 자명합니다. 또한 근로자가 열심히 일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야 동구의 자원순환이 개선되고 깨끗한 동구가 만들어질 것인데 현 상황은 불안의 여지가 많습니다. 집행부에서는 구민들을 위해 보다 나은 방법을 마련하고 앞으로 구민들의 불편이 없도록 면밀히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계묘년은 2030년 부산세계박람회 유치가 결정되는 중요한 해입니다. 구민들의 장밋빛 미래에 대한 기대에 부응하는 행정과 복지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김재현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집행부에서는 의원님의 5분 자유 발언을 잘 검토하여 반영해 드릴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3항 회의건을 상정합니다.
상임위원회 활동을 위해 내일부터 1월 17일까지 4일간 휴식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신 분 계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회의를 모두 마치고 제2차 본회의는 1월 18일 수요일 오전 11시에 이 자리에서 개회하겠습니다. 이만 산회를 선포합니다.